다음엔요, 아리스토텔레스 부분인데 아리스토텔레스에 관련해서 물론 이게 윤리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뭐 직접적으로 물어보진 않는다. 하지만 우리가 자, teleology라고 우리가 자, 목적론이죠. 자, 아래다 쓸게요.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, 그 다음에 페이소스. 어, 혹시 페이소스 뭔지 아세요? 많이 들어봤죠? 네. 자, 우리가 뭐 영어로 번역하자면 뭐 비애 이런 뜻이 있는데, 자, 여기서 보시면 자, 정서적 어, 호소력 정도라고 하면 좀 괜찮을까요? 이 두 가지가 이제 시험 문제에서 이제 간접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는데, 자, 일단은 목적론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여러분, 우리 인간의 목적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? 자, 그래서 우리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. 우리 인간, 사물, 뭐 동물들 모두 다 특정, 어, 특수한 목적을 향해 가고 있다고. 알겠죠? 자, 여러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? 자, 다들 동의하실 텐데 우리 결국은 어, 행복을 찾아서 가고 있는 거 아니야? 어, 이건 제 생각 아닙니다. 우리 아리스토텔레스가 한 말이야. 자, 우리 인간이나 결국 사물들은 각자 추구하는 뭐 행복으로 가고 있다. 자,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결국 우리가 사는 목적이라는 게 행복을 위해 가고 있다는 거지. 이쪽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모든 행위는요, 행복하기 위해 하는 거고 행복은 eudaimonia라는, 자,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, 자, 문자 그대로 풀이하면 여러분 웰빙입니다. 잘 존재함. 웰빙이 또 행복이야. 또 번역을 하면 결국 우리 인간의 목적은 행복이고, 자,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런 걸 추구했을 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다. 자, 이런 글의 템플릿 계속 나온다는 거 말씀드렸죠. 자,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글로 가지고 온 건 이제 정서적 호소력입니다. 어, 여러분 정서적 호소력. 어, 혹시 뭐 영화 보면 뭐 이런 말 들어봤죠? 뭐 페이소스가 진하게 느껴진다. 약간 이게 감정의 정화야. 감정의 정화. 무슨 말이냐면 영화 보다가 뭐 나쁜 놈들이 끝내 처벌받으면 어때? 속이 하, 막 이런 느낌 있죠. 아, 둘이 드디어 만났어. 왜 우리는 이런 문학 작품들을 보면서 이런 감정의 호소력을 통해, 이런 페이소스를 통해 어떤 감정이 정화되는 걸 느끼지. 감정이 정화되는 걸 느끼잖아요. 자, 이게 바로 문학 작품의 역할입니다. 다시 여러분들, 문학 작품의 역할이 뭐라고? 페이소스를 우리에게 주는 거라고. 자, 그럼 그 대표적으로 가장 최근에 나온 걸, 자,